안녕하세요. 산골맛집 김선생입니다. 여러분, 여기 좀 보세요. 이게 다 뭘까요? 자, 궁금하시죠? 자, 1박 2일에서 맨날 야관문, 야관문 선전하죠? 이게 야관문이 저희 산골맛집에서 제일 먼저 시작했다는 거 모르셨죠? 이 야관문이 혈액순환이 아주 잘 되고 콩팥과 폐와 간을 튼튼하게 해서 부부간의 금수를 좋아지게 한다는 약초인데요. 저희 집에 오시면 차도 드실 수 있지만 야관문 술도 있고요. 또 이 야관문으로다가 백숙을 해요. 오리백숙, 닭백숙, 볶음탕, 또 버섯찌개, 또 된장찌개, 청국장, 이런 모든 메뉴에 이 육수가 꼭 들어가요. 야관문 육수가. 그래서 여러분이 오시면 선물로도 이렇게 드릴 수 있고요. 카페에 들어가시면, 산골맛집 카페에 들어가시면 정보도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 오셔서 이 야관문 차도 얻어 가시고 야관문 차도 많이 많이 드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필요하신 분한테 드릴 거예요. 안 좋으신 분들, 폐가 안 좋으신 분들이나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, 어느 분들 좋아요. 이거는. 자, 그러니까 꼭 오세요.